반갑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로스터 KT 위즈 가져왔습니다. 연습경기 들어가기 전에 간략하게 몇몇 선수들 보여드리고 연습경기 들어가죠. 일단 첫 번째 선수는 지금 제일 핫한 선수 안현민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고, 이렇게 모자를 쓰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타격폼 이렇게. 다음 선수 보러 가죠. 현재 부상이지만 복귀를 하겠죠. 강백호 선수. 이렇게 모자 쓰면 이런 식으로 타격폼도 이렇게. 오케이 마지막으로 이번 연습경기 선발 투수 고영표 그 전에도 한번 만들었는데 조금 더 다듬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중요한 건. 더쇼에서는 사이드암이나 언더폼이 별로 없어요 그럼 연습경기 바로 가보죠 렛츠고 드디어 네번째 로스터 KT 위즈 LG 트윈스랑 연습경기 바로 가보죠 선발투수 고영표 1번 신민재 연습경기 스타트 그렇죠, 그렇죠. 허경민이 잡으면서. 원아웃. 지금 KT 선발이 많이 좋아요. 특히 국내 선수들이 짱짱하죠. 아이고, 이거 잡지 못한다, 이건. 야, 예, 누구야, 저거. 바깥쪽 체인지요? 그렇죠. 방망이 돌아가면서. 오스틴 삼진 아웃 공이 상당히 깔끔했어 오, 나이스 블로키공 좋아 와 체인지업 딱 걸쳤다 1회 점수 안주고 깔끔하게 공수교대 1회말 l 지 투수는 성승기 1번 황재균 아 아깝다 서설을 너무 내렸네. 라인업 1번, 황재균 2번, 김민혁 3번, 안현민 4번, 로하스 5번, 장성우 6번, 허경민 7번, 김상수 8번... 안 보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최대한 빠르게 해봤는데, 내가 느리네. 2번, 김민혁 아 이거 잡아놓고 때려야 되는데 부족하네 부족해 음, 빠따가 부족해 오, 3번 볼. 고릴라 2번. 안현민 너가 가자 음. 음. 오, 오. 오. 야 컨트롤 좋다 케 와 빠지는거 같았는데 안빠지네 루킹 3진으로 양팀 득점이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두번째 투수는 오원석 파팔 어. 파울 파 이거 그렇죠 2루 김상수가 잡고 1아웃 박동원 박동원 로아스 잡으면서 투아웃. 어, KT 투수 좋아. 오, 공 뭐야? 와우. 자, 공 떴습니다. 김민혁이 잡으면서 2회 초로 깔끔하게 공수교대. 4번 타자 로하스. 굿공 좋다. 딱딱 들어와. 볼 볼. 오케이. 아, 나이스캐치. 오번 장성우. 장성우. 오~ 장성우! 낮은 직후 그대로 걷어올리면서 솔로 홈런을 때려버립니다. 한방 한방이 있는 KT 위즈의 포수 장성우. 솔로 홈런을 때리면서 선취점 먼저 가져갑니다. 분위기 살려 6번 허경민. 짠! No. 아하하! 이거 잡네. 7번! 김상수, 괜찮아, 괜찮아, 못칠 수도 있어. 상수형, 가자, 어? 빠져라. 고! 슬라이더 허스킹 3집 하지만 장성우의 벼락같은 솔로홈런으로 스코어 1대0으로 앞서나갑니다 여기서 다시 사이드암 투수 우규민 투위 얼굴 좀 보여줘봐 나름 잘나왔는데 어? 핫

오! 위기 위기 3번 타자 어스틴 안타 맞으면 교체하자. 와우. 아, 잠깐만. 아. 아, 나 이거 진짜 연습 경기 할 때마다 맨날 실수로 하네. 규민이 형 미안해. 가끔씩 까먹어. 집중해야 됩니다. 이러다가 밀어내기 나와. 툭. 파 What the fuck? 1 r The second runs c o r e s 오, 다행이다. 아 어스틴 고마워요. 하지만 저의 보내드 플레이로 이대일 역전을 당하고네요3회말대정대부터 가자 가자. 아호 승기용 이거 아니잖아. 구번 권동진 작전이었는데 커트 잘했다. 제발. 아, 아. 이번에는 커트가 안되네 동원형 살살해줘 센터 센터 앞에 오오 1번 황제균부터 이번에는 컨트롤이 약간 빠지는 공으로 툭툭 던지는 것 같은데 오케이, 황재균 좌중간 뚫어주면서 일루주자 권동진 아 홈까지 뛰지 못하네요. 나이스 나이스. 황재균의 2루타 2번 김민혁 짧은 거한 방이면 동점. 안돼 안돼. 오케이 투스리. 와! 잘 골라내면서 그대로 포볼 타자는 안현민 왔다 아 까비 어? 뛰어보자 뛰어보자 이거 레츠고아 다행이다 안현민의 희생플라이로 동점 와! 로아스 오! 우익수 잡지 못했어요. 모든 주자 홈까지 들어오면서 로아스의 싹쓸이 역전 적시타. 스코어는 4대 2. 잡힐 줄 알았는데, 아 이걸 못 잡았네. 와, 글러브 맞고 이못 잡은 것 같은데 아예 글러브에 갖다 댔는데. 맞고 튀어나온 것 같은데? 오늘 홈런이 한 방에 있는 장성우. 한방 더. 어? 쭉쭉 갑니다. 박해민이 잡네요. 하지만 안현민의 희생플라이와 로하스의 싹쓰리 역전 적시타로 스코어 4대2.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새로 데리고 온 용병 패트릭 머피. 등번호가 없어서 0번으로 설정했고 기대가 드네요. 컨트롤이 좀안 되네요. 근데 보니까 공이 엄청 빠르더라고요. 대신 컨트롤은 조금 안 되는 모습을 봤어요. 와! 핫도원! <laughs> 좌측 펜스 그대로 넘겨버립니다 역시 공격형 포수 어? 오지원? 그건 아니죠 와 근데 진짜 컨트롤 왜 안되지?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2-4 주자 1루 그렇게 던지면 안돼 어? 어머머머. 어머머. 어, 어. 어, 어, 어. 와, 동점 됐다 동점. 스코어는 4대 4. 머피가 아직 한국에 와서 적응을 하지 못했네요. 신민재 퍼스윙 3진으로 4회초 공수교대 하지만 이 실점이 있어서 스코어는 4대4 동점 4회 말 공격 6번 타자 허경민부터 힘이 약간 부족한 박혜민! 박혜민! <laughs> 좀더 빠르게 나갔어야 했는데 7번 김상수 와, 야, 솔직히 이건 아니었다. 그렇게 어설픈 커브는 상수형도 넘긴단 말이야. 그대로 담장 넘겨주는 김상수의 벼락같은 솔로나. 스코어는 5대4. 다시 한번 역전이 됩니다. 8번 배정대. 갈랐다, 갈랐다, 갈랐다. 이건 못잡아무중간 그 깊게 들어가면서 배정되는 2루까지. 나이스 베팅오 투수 교체 아직 안 하네요. 어 불펜은 돌리고 있네. 이정용이랑 김진성. 아 홀진 케. 투수 스리 살아나가면 1번부터야 어, 투수 교체가 이루어지네요 그럴 줄 알았어 오, 바뀐 투수는 이정룡 가보자 타자는 1번 황제균 어. 어, 어, 그거를 막아요 하지만 세이프 황제균의 내야 안타 1사 주자발루 김민혁 가자 아, 병살. 오! 문보경 잡지 못했어요. 1루에서는 세이프. 문보경의 실책으로 1점을 더 뽑습니다. <laughs> 아, 여기서는 안 되네. 자, 자. 투수 교체. 투수 김민수. 문성주 오늘 2타수 이안타네 와! 서리리이이 LG는 강했다. 아! 백 <laughs> LG는 강했다. 오오 나이스 배팅. 와 얘네 작전했어. 히첸드론나 오스틴이 뛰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오케이 오케이 뜬공 허경민이 잡으면서 투아웃 와. 박동원 미쳤습니까 뭐하는거예요 무중간 <laughs> 그 그대로 넘기면서 또다시 역전을 시켜주네요 황재균 잡고 베이스 터치 가자 가자 우리도 점수 뽑으러 가자 7번 김상수부터 상수야 형도 가는 거야 그대로 좌중간 담장 넘겨주면서 스코어는 7대 7 동점 분위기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센터 페 와우 오지환 야 경기를 지배해버렸다 어? 형형형눈부시지 않아? 1번 황재균 그렇지 아우 익스 앞에 안타 자자 자. 여기서 빠르게 대타 장진혁 투입 간다 떨어 파울. 오 아이고, 지 오케이. 오케이. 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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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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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케이. 오케이. 회 late Austin, on it Austin. First swing, yeah. Yeah. Three, three. Wow. and wow nice batting 오케이 오케이 저스플라이로 무실점 7회 초 점수 없이 공수결에 갑니다 자자 그냥 여기서 틀어박어 8회 초 수비 헤이수스 등판 가자 타자는 박동원 오늘 미친 타격감 에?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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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조이지 말고 던져 과감하게 하란 말이야 과감하게 커져. 어이형 안되겠는데? 이제 잘 던지네 왜? 네? <laughs> 와우 뚜 LG의 반격이 시작됐다 야 부사 주자 말루 헤이 스수는 교체를 하겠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다음에 선발에서 보자. 투수 원상현. 아, 어, 이걸 안 속네. 야, 또 다시 포볼로 밀어내기 득점. 안 풀린다, 안 풀려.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일단 3진 침착하게 생각해 역전하면 돼 오케이 okay. 주자 말로 1점은 줬지만 대형 실점은 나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스코어는 8대7 6번 허경민부터 우리도 역전 가자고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야 오호호호~ 포스가 좋았어요. 선두타자 허경민, 살아나갑니다. 2번 타석까지 넘기면 오늘 하드 캐리. 오케이, 오케이, 볼볼. 그렇죠, 그렇죠! 김상수도 걸어 나갑니다 무사 주자 알리로보내기 번트 네한번더 그냥 보내줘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번트 오 살았다 세잎 와우 배정대 나이스 번트 똑같이 무사 주자 말루 어떻게 될지 몰라요 경기 9번 권동진 스키즈번트 오냐 아우 까비 아 스키즈번트 좋았는데 병살만 치지 말자 아 이렇게 허스윙 삼진 1번 황재균. 오늘 감이 좋아서 대타는 쓰지 않겠습니다. 그렇지. 오, 쭉쭉 뻗습니다 그대로 넘어갑니다. 황재균의 그랜드 슬램! 오늘 감이 좋다고 했는데 그대로 넘겨주네요 스코어는 11대8 경기를 뒤집어 버립니다 나이스 베팅 박계인 투수는 아까 불펜에서 몸풀고 있던 김진성 자자 여기서 대타 이정훈! 가자! 어그러고보니까 이정훈이 아니고 강백호를 썼어야 됐네 어 이종훈 쭉쭉 하지만 박해민 원닝트랙 앞에서 잡힙니다 아하 이렇게 되면 대타 요원들이 꽤 있는데 나오지 못하겠네요 3번 안현민으로 마무리 오, 오, 오. 쭉쭉 뻗는 타격 타구가 죽지 않았어 안현민 2루타 그래도 안타 치긴 쳤다 나이스 배팅 자, 대타 강백호 살아나가자 여기서 강백호가 살아나가서 다른 타자들한테 기회를 주면 돼. 강백호 타구 살벌하게 갑니다 어디로 좌측 탐장 뒤로 이렇게 살아나가면 됐어. 강백고의 트럼프. 스코어는 13대 8. 이렇게 되면 대타를 한번더쓸 수가 있죠. 장성우 대신 문상철 대타. 어? 이렇게 또 살아나간다고? <laughs> 라이스 배팅 문상철은 우익수 앞에 안타 좋았어 좋았어 자자 자, 또다시 대타 가자 장준원 어? 이거는 잡지마 안돼 아 그걸 잡냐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투수 박경현 오우 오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일단 아웃. 아니 감독이 웃고 있어 지금 투수가 맞았는데 괜찮겠죠? 유격수가 잡고 투아웃. LG도 이제 경기를 내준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따라올 수가 없다. 나와. 어. 이렇게 포볼, 마지막 타잔을 박동원으로 한다. 야오! 중견수가 잡으면서 경기 종료! 이렇게 연습경기 최종 스코어 13대8로 KT 위즈가 승리를 했습니다. 그럼 마지막 하이라이트 영상을 감상하시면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